투자라고 하면 기대 수익률이 있잖아요. 몇 퍼센트 정도 생각하세요?
저는 뭐 10%만 벌어도 복리로 벌면은 은퇴 후에는 분명히 부자가 돼 있거든요.
음,
사는데 지장 없고요.
음,
그리고 주식 투자란 거는 그렇게 오랫동안 하다 보면 사람이 굉장히 똑똑해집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한테 참 똑똑하다는 소리도 듣고 부인한테도 존경받고 돈 버니까 손자들 용돈 주고 자식들 좀 어려우면 도와주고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도 뭔가 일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머리를 계속 쓰고 이거 치매만 오지 않으면 주식 투자는 반드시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10%만 돼도 그게 나중에 되면요 굉장히 그거 큰 돈이에요.
음,
근데 이걸 사람들이 무시하고 30%, 50%, 뭐 100% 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예.
절대 그거 안 됩니다. 만약에 모두가 10%를 번다 그러면요, 이 세상은 망가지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누가 은행에 돈을 넣겠어요? 보험도 안 들고 전부 증권 투자만 할 거고 주식만 사고 뭐 할 건데, 그러면 자본주의 시스템이 망가지죠.
음, 그쵸.
절대 그럴 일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투자에서 은행 금리보다 더 번다는 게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정말로 단단하고 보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음.
10% 목표로 하셔야 돼요. 예.
그럼 주식 투자하기 위해서도 심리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딱 키워드 두 개를 뽑자 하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탐욕과 공포죠, 뭐. 예.
탐욕하고 공포다.
예, 그걸 극복해야 된다는 거죠.
아, 탐욕이랑 공포를 극복해야 된다.
정말 어렵어요. 어려워요, 그게 근데. 예.
아, 말로는 쉬운데 이게 <laughs> 몸으로 되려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지금도 실적을 믿기 힘든 코스닥 기업은 가능하면 투자를 안 해요.
음.
언제라도 큰 악재가 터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는 기업은 투자를 안 해요, 저는. 예를 들자면 참 이 테마주가 옛날에 요즘 4차 산업도 아니고 삼천리 자전거가 있었어요. 그 MB 시절에 삼천리 자전거가 정말 그건 무슨 자동차도 아니고 비행기도 아니고 되게 조그마한 자전거인데 테마주가 됐던 적이 있었어요.
아, 많이 올랐었죠. 예.
예, 그게 뭐 성장성 있는 것도 아닌데 PER가 500이 됐고 뭐 진짜 황제주의 황제주였어요. 근데 이제 그때 어떤 보고서가 하나 나왔는데 이게 정상화 되려면은 우리나라 모든 가정이 자전거를 10대씩 사줘야 된다 그랬어요.
집에 둘 데도 없겠는데요. 그러면.
그러니까요. 예. 그럴 일도 없고, 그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수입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대기업이 만들겠죠.
예.
근데 그게 옳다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했어요. 그렇게까지 주가를 올렸어요. 그러니까 그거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걸 사놓고는 이거 이제 장기 투자하는 사람도 있어요.
장기 투자가 절대 정답 아니거든요. 거품주, 테마주 사놓고 장기 투자하면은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최악입니다. 그리고 한 달에 뭐 100%, 200% 벌라고 테마주 따라다니는 사람들요. 그거는 경마장이나 카지노하고 똑같아요. 결국은 필패합니다. 예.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돈 벌면요, 경마장이나 카지노 다 문 닫아야 돼요. 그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다 10% 이상 벌면은 문 닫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또 중요한 얘기가 요즘 그 이야기하는 내용이 많아요.
그쵸?
빵주가 뭐 거품이 없다, 뭐 네이버 카카오가 뭐 정말 다르다, 옛날 뭐 IT 99년 IT 버블 때하고는 확실하게 다르다 그러는데 그거 정답 아니거든요.
예. 맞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기업이 성장성이 있을 거니까 맞다, 투자하는 게 맞다.
네.
뭐 언젠간 이익이 늘어나지 않겠냐 이러면서 적자인 기업이어도 상관없다. 지금 분위기는 그래요, 지금은.
그게 이제 IT 버블 때하고 다른 건 맞아요. 그때는 실체도 없는 게 막 올라갔고, 이번에는 실체가 확실히 있고, 확실한 이제 경쟁력도 있고, 독점권도 가지고 있어요.
아, 음, 예, 예,
근데 과연 이 기업들이 없으면 우리가 못 사냐 이거죠.
음,
아마존이 없다고 우리가 뭐 죽겠냐고, 애플이 없다고 우리가 뭐 스마트폰 없으면 딴 거 쓰면 되죠.
음.
근데 그 논리대로 하면요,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가 6만 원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100만 원 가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쵸? 예.
예.
그런 논리로 치면 그렇죠.
예. 그리고 삼성전자 그거보다 훨씬 중요해요.
예. 예. 음,
삼성전자 없으면 4차 산업도 그렇고 모든 산업이 지금 정체가 돼버리거든요. 사실 반도체도 뭐 없으면 안 갈면 그만이니까 의식주 같은 건 아니지만, 그렇지만 인류가 발전을 못하죠. 반도체가 없으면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정말 빵보다 더 중요한데 그게 만약에 100만 원 갔다 그러면 과연 그걸 인정하겠냐고요. 누가 인정하겠냐고요.
음,
근데 지금 빵은 지금 그렇게 올랐어도 다들 아무 문제 없다 그러거든요. 그런 논리가 잘못됐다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사시면 안 된다 이거죠. 그런 거는. 언젠가 한번 조정이 한번 올 거예요. 가격 조정하고 기간 조정이 한번 크게 한번 올 거예요. 예. 그때는 다시 들어가도 되죠. 예.
아, 그땐 또 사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럼 저는 그때 사겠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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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주식이 확률 게임이다. 이런 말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지만 주식도 그렇고 이거 도박이에요, 사실은. 이 선택이라는 걸 해야 되는 도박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도박이 결혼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네. 없으면 못 살고 맨날 만나고 여행도 가고 별짓을 다 해도 결혼해가지고 6개월도 안 돼서 이혼하는 부부를 제가 3명이나 봤거든요. 그만큼 이제 어렵다는 거죠. 근데 우리 때는 이제 중매 결혼이 연애 결혼보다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 유명한 저 커피숍 가면은 그런 쌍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선보는 중매 보는 쌍들이 많았어요. 그 복부인도 있었고 뚜쟁이도 많았고. 근데 재밌는 거는 그때 그 중매 결혼한 사람들이 이혼율이 조금 훨 낮았어요. 연애 결혼보다.
어,
예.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그만큼 조건을 따지고 결혼하는 게 오래 살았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마찬가지다 이거죠. 이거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더 공부하고 더 파악하고 더 생각하고 투자해야 된다 이거죠. 근데 생각은 반드시 투자하기 전에 끝내야 돼요. 투자한 다음에 생각하면 안 돼요. 가능하면은 투자하기 전에 결정을 해야지. 투자한 다음에 뭐 이걸 팔까 살까 10%만 올라도 그럼 팔게 되죠. 그러면 안 돼요. 이건 확실하다. 이건 정말 내가 잘 골랐다. 이 판단이 서면은 그때 사면은 뭐 저처럼 뭐 2배, 3배, 4배까지 버틸 수가 있어요. 보통 사람 절대 그렇게 못해요. 그만큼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럼 또 장기 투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 장기 투자가 이제 해야 된다라는 쪽이랑 아, 장기 투자 아니다라고 하는 쪽이 있는데 이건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거든요.
나는 장기 투자할 거야.
그렇죠.
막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 내가 10,000원짜리가 10만 원 가 있는 걸 자기가 9만 원에 샀어요.
예.
그래서 9만 원, 10만 원까지 갔는데 이게 떨어졌어요. 근데 8만 원 됐어. 아니 나는 이거 뭐 이 기업은 갈 거야. 성장성 있고 난 이 기업 좋아. 난 이거 장기 투자가 좋으니까 장기 투자할 거야. 그럼 5만 원 가요. 그때까지 버텨요. 3만 원 안으로 떨어지면 인간이라는 거는 이게 이 고통을 벗어나고 싶어하는 이런 본능이 있어요.
네.
매일 떨어지는 걸 보면 고통스럽거든요. 그럼 결국 던져요. 20% 될 때. 그러면 이제 그때 주가는 다시 또 반등을 하죠.
그때 올라요. <laughs> 맞아요.
그때 올라요. 예. 그래서 장기 투자가 정답이 아니다 이거죠. 차라리 손절매가 낫죠. 예, 그런 걸 생각하면.
아, 또 주식이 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보니까 아, 지금은 좀 주식이 안 오르는 것 같으니까 요 시기에 좀 팔고 나중에 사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도 많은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 주식 투자 중요한 거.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해. 명심하셔야 되는 건데, 제가 옛날에 한번 그런 리서치를 본 적이 있는데, 아무리 좋은 장에도 14일 보유를 안 하고 있으면은 손실이 나더라고요.
음,
아무리 좋은 장을 아무리 올랐어도 그 얘기가 뭔가 하면은 주식을 가능하면 오래 보유해라 이 말이거든요. 저는 그때 처음에 그 말을 들었을 때는 이게 무슨 말이지 그랬는데, 제가 오랫동안 해보니까 야, 그게 정말 맞는 거구나. 그래서 정말 현금 비중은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좋지 않다.
음.
조금 뭐 5% 10% 정도 가질 수는 있겠지만 90% 이상 현금을 주식으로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워렌 버핏이 그런 말을 했었잖아요. 이 원금을 잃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잊지 마라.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그 원금을 잃지 않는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품주, 테마주 투자하지 않고 그냥 단단하게 투자해서 10%라도 계속 꾸준하게 버는 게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죠.
음, 음,
제가 보기에는.
음,
제가 이제 99년 IT 버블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이제 서해대에서 이제 부단장으로 처음 근무할 때, 이제 그때 우리 직원들이 참 똑똑한 친구들인데 그렇게 그 코스닥 종목을 막 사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때 참 웃기는 게 형체도 별로 없는 게 두산 동부보다 더 시가총액이 높았어요.
아,
그래서 제가 야, 이건 아닌 거 아니냐 그랬더니 저를 아주 꼰대 취급하더라고요.
음,
제가 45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그때. 그래서 근데 뭐 나는 인터넷 세상이고 뭐 그러니까 이러니까 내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이 새로운 세상이라고. 이번에도 똑같아요. 언택이니 뭐 앞으로는 그렇게 간다고. 아니거든요. 이런 새로운 논리는 이거는 그냥 자기 합리화죠. 요새 뭐 PER, PBR이 가장 중요한데 PDR인가 뭐 이상한 또 지표 내가지고 뭐 앞으로 뭐 PDR만 보고 PER, PBR은 아무것도 아니다.
예.
이제 그때는 시대는 지났다는 그건 말도 안 되거든요. 딸 시집 보낸다고 생각하면은 자, 집이 있고 재산이 있고 그다음에 돈 많이 버는 사람, 월급 많이 받는 사람한테 시집을 보내지, 지금 당장 아무것도 없고 그다음에 돈도 못 버는 사람한테 예를 들면 앞으로 뭐 잘 될 거라고 앞으로 성공할 거라고 그런 사람한테 시집 보내나요?
예.
아무도 안 보내죠. 똑같습니다. PER, PBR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 그걸 만약에 조작을 했다면은 안 되지만 그거 조작하지 않았다면 그게 가장 기본인 거예요. 기본에 충실을 해야죠. 예.
이제 제일 궁금한 시간인데요. 우리 스승님, 투자 원칙 좀 알려주시죠. 왜냐하면 이제 이거 보고 또 이제 올바른 투자를 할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으니까 이런 투자 원칙이 있다, 이렇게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옛날에는 제가 투자 원칙을 가장 중요한 걸 이제 미래의 가치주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했어요. 글에도 쓰고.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가치주인데 성장성도 있는 걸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조금 지나서 바뀌었어요. 제가 이제 보니까 그보다 더 단단한 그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면서 가장 필수적인 거, 이게 없으면 도저히 안 되는 거, 이런 건 사양산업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런 것 중에서 근데 사이클이 있더라고요. 사이클이 바닥일 때 사고, 사이클이 top일 때 팔고, 요거 반복하면은 절대로 손실을 보지 않겠다 할 자신이 생겼어요.
예.
우리 이제 인간에서 가장 필수적인 게 다 아시다시피 의식주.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한 건데, 우리가 이제 산업이 발달했기 때문에 에너지가 없으면 못 살잖아요. 그 에너지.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가 이제 있고 사람이 산업이 발달해 수출입을 하고 뭐 하다 보니까 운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transportation, 수송. 그 비행기, 자동차, 선박, 예, 그 다음에 철도, 이거 없이는 우리 이제 못 살아요.
해운, 예. 예.
저희 집이 판교에 있는데 판교에서 강남까지 걸어서 출근할 수 없잖아요. 이제는 안 돼요. Transportation 없이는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중요한 게 이제 커뮤니케이션, 통신. 이게 없으면은 우리가 지금 뭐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쵸. 예.
유튜브도 못 보고, TV, 뭐 컴퓨터, 뭐 아무것도 못 하죠.
예.
인터넷, 막말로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앞으로 만약에 큰 불황이 와가지고 이제 먹을거리가 없다 그래도 먹을 걸 줄여서라도 통신비는 안 줄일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무인도에 가서 먹을 거 가져갈래? 스마트폰 가져갈래? <laughs> 그러면 스마트폰 가져갈 거야, 아마.
그 통신이 그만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근래 제가 생각했던 건데, 물건을 사고 팔고 하려고 그러면 돈을 주고 받아야 되는데, 옛날에는 물물교환했지만 이제는 불가능한 이야기고, 그래서 이 돈을 관리하고 굴리고, 그 다음에 뭐 어쨌든 금융기관, 이거 없으면 우리가 지금 못 살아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뭐 증권, 은행, 보험 뭐 이런 게 없으면 못 살거든요. 물론 기축통화라는 것이나 뭐 은행이니 보험이 이런 게 언젠가는 바뀔 수는 있겠죠. 기축통화 달러에서 뭐 딴 걸로 바뀔 수도 있고, 은행이나 보험이 뭐 새로운 형태로 바뀔 수는 있겠지만 금융기관은 없어질 수가 없어요. 요 7가지 중에서 사이클이 있는 거를 투자하면은 좋겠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그렇게 할 거다 이거죠.
음,
예.
음. 통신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 방어주에 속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연말에 배당주도 많이 주고, 이거는 사이클이 아니지 않나요?
예. 그렇죠.
예,
예, 통신이 정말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라 그래가지고 불황이 와도 이제 주가가 안 빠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불황 때 도리어 대체 투자를 하는데, 통신에도 제가 보니까 사이클이 있더라고요.
예, 예. 음. 사이클 있어요?
예.
어, 예.
우리가 몰라서 그런데 5G만 알고 그러는, 사실은 그전에도 상당히 한꺼번에 경쟁적으로 통신사들이 투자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쵸. 예.
그리고 이번에 5G도 마찬가지고.
예, 그쵸.
예. 근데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하다 보면 통신주의 가장 큰 장점이 뭐였냐면은 배당이었거든요.
예.
그리고 투자를 많이 하니까 배당이 줄죠.
음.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죠.
아,
예. 지금 그래서 통신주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맞아요. 재미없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내년 한 중반쯤 되면은 통신 투자가 이제 거의 이제 역교체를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5G를 하면서 수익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지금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통신비가 10,000원이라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그게 올라가는 거하고 추가로 늘어나는 거하고 투자하는 거하고 이제 거의 비슷한 시점이 내년 중반이 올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내년 중반에 투자해 놓으면 이제는 투자하는 거는 점점 줄고 수익은 점점 늘어나고, 그리고 5G가 돼야지 이제 우리가 자율주행도 된다 그러잖아요. 자율주행 되고, 그다음에 굉장히 큰 게 있는데 스마트 팩토리, 사물 인터넷을 해가지고 엄청난 그 수요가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쵸, 그쵸. 예. 음.
그거 되면 아마 통신사들이 뭐 매출이 2배 이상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때는 뭐 통신사들이 뭐 배당 많이 주겠죠. 그러면 또 올라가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돼가지고 이제 미국이 지금 노리고 있는 건데 중국한테 5G에서 뒤졌다고 이제 6G를 이제 뛰어넘으려고 그러잖아요.
어, 예.
그럼 이제 또 언젠가 6G를 투자할 때가 올 것 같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그때는 투자 이제 팔고 이제 기다려야죠.
그때는 투자 안 되겠네요. <laughs> 아, 아, 일종의 설비 투자 같은 개념이다 봐야 되겠네요.
이제 그걸 저는 사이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통신 사이클. 그렇죠. 예.
아, 오케이. 이번엔 금융을 좀 알아볼 건데요. 금융은 사이클이 존재할까요? 금융도?
그렇죠. 예, 금융도 사이클을 존재해요. 예.
어떻게 존재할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아주 쉬운 내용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연준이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예, 근데 미국의 연준이라는 데는 금리 인상을 하면은 했다 안 했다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날 하면 또 한 번 두 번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뭐 1년이 2년 하고, 그리고 이제 횡보기가 있고.
음.
그래서 이 금리 인상기에는 은행주를 사야 되고요.
예.
금리 인하기에는 은행주를 팔아야 되고요.
음.
물론 뭐 은행도 이제 투자은행 같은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아니고요.
음.
그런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중앙은행 뭐 그다음에 보험주도 마찬가지고요.
음. 음. 예.
아직도 뭐 2023년까지는 금리 인상 안 한다 그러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뭐 아무래도 부도나는 회사들도 좀 생길 거고 은행은 아니고 연준에서 이제 인플레를 해야 되냐 안 되냐 고민한다.
음.
이럴 때가 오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은행주 한번 투자할 만하죠. 예, 예.
아. 그리고 지금 조선주 투자 많이 하셨잖아요.
예, 예. 오늘의 주 이야기가 <laughs> 조선주.
<laughs> 예, 조선주 이야기 좀 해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럼 조선주를 왜 투자했는지 좀 이야기부터 먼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한 6가지 큰 게 있는데 그건 나중에 상세하게 말씀드리고요.
예.
이제 크게 두 가지를 보면은 이건 뭐 저 혼자 생각한 건데 조선주가 이게 사이클이 있더라고요.
음.
우리가 이제 자동차도 수명이 있잖아요. 한 10년 타면은 바꾸고 이제 이러듯이 저 어떤 사람은 뭐 17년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25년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쭉 보니까 평균 한 20년이면 될 것 같더라고요.
예. 음.
근데 이제 뭐 그게 뭐 꾸준하게 됐으면 뭐 수명이 있든 무슨 사이클이 있냐 하겠는데 우리가 참 특이하게 2003년부터 2007년까지 어마어마한 저 중국발 공장 특수가 있었어요.
예.
그때 정말 저 물동량이 많았어요. 지금 BDI가 뭐 1100 얼마인데, 예, 근데 뭐 쭉 올라서 그런 거고 작년만 해도 300 이랬거든요.
1,500 정도. 예. 예. 네, 맞아요. 예.
예, 근데 그 당시 BDI가 11,500까지 갔었어요.
예.
그러니까 50분의 1 토막이 난 거죠. 운임이 그만큼 떨어졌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올라갈 때 해운주, 조선주 한 뭐 50배씩 올랐죠. 예.
그때 팬오션 많이 올랐었죠, 그때. <laughs> 한창 인기 있었죠.
아, 팬오션도 그렇고 뭐 제가 기억하기에도 대한해운 같은 것도 엄청 올랐고 하여튼 그때 정말 좋았어요.
예. 예. 예.
그만큼 물동량이 많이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운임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선박이 모자라죠. 그러니까 선박은 엄청 지었죠.
음. 아.
무지무지하게 지었죠. 그때 뭐 주당 순이익이 뭐 6만 원까지도 갔으니까 저 현대중공업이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뭔가 하면 20년 사이클, 20년 수명 중에서 그 한 4, 5년 동안에 거의 절반 이상 이제 지었다는 얘기인데 그게 이제 수명이 다 되어오니까 새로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아. 아, 사이클이 돌아온다는 얘기네요.
돌아야 한다 얘기죠.
예.
그러니까 거기 사이클이 생긴 거죠. 이번에 중국발 특수 때문에.
음.
그래서 2023년이 되면 이제 새로운 이제 발주가 이제 터지기 시작할 거다.
음.
이게 이제 요즘 이제 smart ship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Smart ship이 제가 보니까 굉장히 경제적으로 장점이 많더라고요. 첫째, 이제 연료비가 30% 절약이 되고, 인건비가 절반이고, 그 다음에 멀리 떨어진 해양을 본사에서 관리하기가 좋고, 그 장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인건비 줄고. 예. 음.
그 제가 만약에 돈에 좀 여유가 있는 저 해운사 오너고, 그리고 뭐 크게 뭐 문제가 없다면은 저는 좀 빨리 당겨서 발주를 시작할 것 같아요.
음.
2023년까지 안 기다리고.
음.
그래서 사실은 저는 2019년에는 선박이 터진다고 봤거든요. 본격적으로. 그래서 2019년부터 조선주 입지를 시작했는데 이게 미중 무역전쟁이 터진 거예요.
아, 그쵸. 예.
네. 그래서 야, 이거 어떡하냐 하다가 보니까 이게 다행스럽게 뭐 공항까지는 안 가고 이제 타협을 보면서 연말에 이제 거의 해결이 됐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됐다. 그래서 2020년 들어와서 제가 조선주 비중을 한 30%까지 이제 늘렸죠.
어.
네. 그런데 이게 이제 바이러스가 터져가지고 이제 이렇게 됐죠.
진짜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큰 게 이제 두 가지예요.
예.
그 나머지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고, 일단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커요.
음.
그래서 이 조선주는 사실은 투자할 때가 아닌데 한 1년 정도는 제가 빨리 투자를 했거든요.
음.
사실 상반기부터 이제 터질 것이다 했는데도 미리 산 이유는 너무너무 좋은 호재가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뭐 적금 들었다 생각하고 미리 좀 사자.
음. 미리 좀 사자. 예, 예, 그쵸.
그리고 사실 요번에 카타르 터져가지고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예, LNG 선박. 예, 예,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때가 계속 막 올라갔으면 저는 30%에서 끝났죠. 근데 조정을 받았잖아요. 네.
받았죠. 아, 예, 예,
네. 그래서 사실은 70%까지 됐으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번에 조정을 그렇게 크게 아쉽다고 생각은 안 해요.
예. 나중에 좀 있으면 지분 공시 하시겠는데, 조선주에.
에이, 그렇게는 안 돼요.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laughs> 예.
<laughs>